지피유 성능만 놓고 보면 십사 퍼센트보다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 이십삼 시리즈 구매 가이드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유월 이일 새벽 세 시에 갤럭시 S 이십삼 시리즈가 공개되었는데 전작 시리즈와는 다르게 이번 시리즈는 제 생각보다 기본형이 특히 잘 나온 것 같아서 울트라를 사려다가 저처럼 무슨 모델을 사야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빠르게 살펴보기 전에 갤럭시 버즈 투 프로 구독자 이벤트도 고정 댓글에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장 첫 번째로 기본 에스 이십삼부터 살펴봅시다. 참고로 언팩 요약의 경우 우측 상단에 올려놨으니 한번 확인해보시고 스펙상으로는 전작과 동일한 듯 보이지만 이번 기본 모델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원가 절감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게다가 디자인도 울트라랑 패밀리 룩을 이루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이 년 만에 디자인이 변경이 됐다 보니 아직까지 호불호가 살짝 있긴 하나 일단 초반 반응은 오, 이쁘다, 생각보다 잘 바뀌었다 하는 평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디자인만큼은 저는 충분히 합격을 줄만하고 전반적인 스펙도 비슷비슷한데 전작의 원가 절감 부분, 첫 번째로 베이퍼 챔버가 기본형에만 빠지면서 뜨끈뜨끈한 발열 이슈가 상당했죠. 그런데 이번에는 삼성이 무슨 일인지 기본형에도 매우 이례적으로 베이퍼 챔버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hrottling 면에서는 확실히 전작보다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물리적 배터리 용량도 이백 밀리암페어 늘어난 삼천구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가면서 그래도 조금은 배터리 타임이 늘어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아 그리고 언팩에서는 카메라 성능을 상당히 강조를 했는데 카메라가 아무리 좋다 해도 실제 스마트폰 구매 요소 여론조사를 제가 직접 해보니 카메라가 차지하는 비중은 거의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하고 절반 가까이 하시는 분들이 디자인을 선택하는 만큼 카메라가 아무리 좋아졌다 해도 솔직히 대다수 사용자들은 큰 체감을 못하지 않나 싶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거 말고 가장 우려했던 부분, 성능도 보면 이례적으로 퀄컴 씨이오까지 직접 등판을 하면서 갤럭시 전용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 칩셋을 지원한다고 하는데 실제로 확인을 해보니 전작보다 대략 사십 퍼센트 가까이 큰 폭으로 오르면서 multi-core 기준 단숨에 아이폰 십사까지 따라왔습니다. 이 정도면 throttling이 걸린다 해도 본 퍼포먼스가 높다 보니 나름 안정권에 들어왔지 않나 싶어요. 성능은 울트라 쪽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 가장 중요한 출고가는 백십오만 원부터 확정되면서 전작보다 십오만 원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디자인이 이쁘고 전작의 치명적인 단점들 어느 정도 보완이 된 건 오케이인데 백십오만 원이면 카드 할인을 준다 해도 백만 원 초반대에 구입이 가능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상승한 가격 때문에 플러스를 구매하려다가 가격 보고 일반 에스 이십삼으로 구매하는 사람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저는 원가 절감이 크게 없어졌다는 점 때문에 이번에는 구매할 가치가 있지 않나 싶어요. 두 번째로는 에스 이십삼 플러스인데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장 애매한 모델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 친구도 일반 에스 이십삼과 비슷하지만 차이점은 화면이 육 점 육 인치로 대화면 디스플레이의 배터리 용량이 이백 밀리암페어 늘어난 사천칠백 밀리암페어 용량을 탑재했는데 이 점을 제외하면 거의 똑같다 볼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이번 컬러에 관해서도 잠시 말씀드리자면 라벤더, 크림, 팬텀 블랙, 그린 이렇게 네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밝은 계열은 전체적으로 물 빠진 듯한 파스텔 톤 컬러 느낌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최근 색상 조사도 해보니 일단 블랙이 가장 인기가 많고 그 뒤로는 크림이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라벤더도 잘 같긴 했지만 가장 인기가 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퍼플 색상은 Z 플립 쓰리부터 지금까지 상당히 많이 우려먹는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출고가는 백삼십오만 원부터인데 할인을 받는다 해도 백이십만 원 내외로 형성되지 않을까. 가격이 좀 있기도 하고 그냥 에스 이십삼과 비교를 해보면 화면과 배터리를 제외하면 큰 차이가 없어서 아이폰으로 따지면 현재 십사 플러스 포지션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대망의 에스 이십삼 울트라도 살펴보면 비싸다 해도 아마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이 될 것 같은데 실제로 이번 에스 이십삼 시리즈 절반 이상 분들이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구매하겠다고 한 만큼 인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전작과 비교를 해볼 때 외관상 틀린 그림 찾기를 해도 될 정도로 달라진 점이 거의 없다시피 한데 그나마 측면 곡률이 좀 더 뭉툭해졌다는 점과 베젤이 좀 더 줄어들었다는 점이 있어요. 이외 스펙으로도 비교를 해보면 디스플레이도 전작과 백 퍼센트 동일한 제품에 그나마 카메라 스펙이 좋아지면서 야간 동영상 퀄리티가 좋아졌다는 걸 중점으로 홍보하는 것 같고, 야간 퀄리티뿐만 아니라 오아이에스 범위가 두 배 늘어나면서 좀 더 넓은 범위를 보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로 모드를 통해 천체 사진도 촬영이 가능한데 별 추적 사진까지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런 놀라운 기능이 있긴 하나 소신 발언을 하자면 대다수 분들은 거의 안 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카메라 이외에 성능 부분도 확인을 해보면 벤치마크로 확인을 해볼 때 일단 굉장히 눈에 띄게 개선이 된 것 같더라고요. 벤치 점수이긴 하나 현재 쓰리디 마크 익스트림 테스트 기준 최고점이 무려 삼천팔백 점으로 아이폰 십사 프로보다 높은 점수를 기록했으며 지피유 성능만 놓고 보면 십사 프로보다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전시용 폰임에도 굉장히 높기에 성능 면에서는 눈에 띄게 큰 개선이 이뤄진 것 같아요. 발열 부분도 전작보다 뜨겁지 않다는 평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성능 면에서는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문제는 출고가죠. 무려 백오십구만 원부터 스타트하는데 할인을 받고 산다 해도 이 돈에 조금만 더 보태면 폴드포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싶은 가격대입니다. 그래도 울트라는 수요가 항상 많다 보니 비싸도 상당히 잘 팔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리고 울트라 같은 경우 가격이 급격하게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서 사전 예약으로 구매해도 나름 메리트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전 예약 관련해서도 말씀드리자면 티노 채널과 함께하는 국대폰에서 한번 살펴보면 제조사 사은품으로는 에스 이십삼 시리즈 모두 다 이백오십육 기가에서 오백십이 기가로 두 배 용량 업그레이드를 해준다고 하며, 두 번째 혜택으로는 이번에 새로 출시한 스마트싱즈 스테이션 또는 갤럭시 버즈 투 프로 구만 구천 원 구매 쿠폰을 준다고 합니다. 그 외 공동구매 혜택으로 각종 짜잘한 쿠폰들이 있어요. 다만 아쉬운 점은 전작에서 줬던 삼성 케어 플러스가 빠졌다는 건 좀 아쉽긴 해요. 그 외 국대폰에서도 사전 예약을 진행하는데 혜택을 확인해보면 국대폰 전용 프리미엄 사은품 닌텐도 스위치라든지 갤럭시 워치 포나 갤럭시 버즈 투 프로 등등 중에 원하는 것들을 선택할 수 있고, 나는 사은품보단 지원을 더 받고 싶다 하면 추가 할인 혜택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액세서리 쿠폰도 제공하면서 사전 예약 시 구매 후기까지 작성하면 총 삼만 오천 원치 액세서리 쿠폰을 제공합니다. 인터넷과 동시 개통 사은품도 있어서 플스포라든지 아이패드 에어 파이브 등을 선택할 수 있고, 이번에 추첨 이벤트도 있어서 국대폰에서 사전 예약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한 분께 갤럭시 버즈 플러스까지 준다고 하니 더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갤럭시 S 이십삼 시리즈 구매 가이드를 한번 살펴봤는데 뭔가 탁 튀는 기능이나 포인트는 없지만 전반적으로 큰 불만 없이 무난하게 뽑혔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가장 우려스러운 성능 부분도 이번에 눈에 띄게 개선이 된 게 보이다 보니 성능 면에서는 걱정할 필요가 아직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구매 가이드다 보니 요약을 해드리자면 일반 에스 이십삼은 전작처럼 별로 안 팔린다면 자급제부터 삼사십만 원 할인을 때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거는 제 생각이지만 이번 기본형은 나름 잘 팔릴 것 같아서 가격이 단기간에 급격하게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 사전 예약으로 구매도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에스 이십삼 플러스는 뭔가 애매한 포지션이다 보니 그렇게 많이는 안 팔릴 것 같아요. 쉽게 말해 십사 플러스 포지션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울트라는 뭐 별로 안 바뀌었다 해도 꾸준히 수요가 많기도 하고 갤럭시 스마트폰 중에서는 그나마 중고가 방어를 잘하기도 하고 자급제 통신사 할 거 없이 땡처리급 할인을 하지 않아서 울트라만 저는 당당하게 사전 예약 자급제 통신사 할 거 없이 미리 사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정 댓글에 버즈투 프로 구독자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